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이번에 수능이 끝난 따님을 위해 PC 제작을 의뢰해주셨습니다. 경기 상황이 좋지 못한 지금 시국이지만 자식을 향한 무한한 사랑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롤과 발로란트 위주의 게임을 즐겨하시고 앞으로 이미지 렌더링 관련 공부도 시작한다고 하셨습니다. 화이트 테마의 그 조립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관 동영상 참고하세요. 라이젠 9600X 정말 좋은 CPU입니다. SN코어 16기가 2개로 듀얼 채널 32기가 구성. 1테라 NVMe SSD. 속도 잘 나옵니다. 이엠텍 RTX 5060 화이트 색상. 정격 850W 파워. 마이크로닉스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화이트 색상. 공랭 쿨러계의 대장급 대우를 받는 제품. 성능 아주 좋습니다. SSD 장착, CPU 장착, 가이드 장착, 써멀 그리스 도포, 방열판 장착, 기초 조립 완료, DS900 조립 전, 고정핀 장착, 파워 장착, 메인보드 장착, 조립 완료, 뒷면, 첫 부팅, 최신 바이오스 버전 확인, 바이오스 업데이트, 혹독한 초보 불량 테스트, OCCT 통과, 그래픽카드 부하, 테스트 통과 후 출고해드렸습니다. 사회의 첫 걸음을 응원합니다.